네, 뭐 한 개 안 되고 좀 답답하면 문 열어놔도 괜찮습니까? 자, 그래서 우리가 곱셈 공식 저번 시간에 제가 사십팔 쪽까지 풀어주고 그 다음에 뭐 사십구, 오십 쪽까지 과제를 내줬습니다. 그래서 아마 요거는 이제 굉장히 어려우니까 여러분이 많이들 틀렸을 것 같은데, 자, 오 번부터 어때요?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괜찮아요? 오 번. 자, 오 번은요. 보면은 한 녀석의 넓이는 팔 플러스 이 루트 칠이고 다른 녀석의 넓이는 팔 빼기 이 루트 칠이야. 자, 큰 녀석, 이 녀석이 큰 녀석이겠죠. 이 녀석의 한 변은 A라고 했으니까 얘가 A제곱이 될 것이고 작은 녀석이 B제곱일 때 이제 원하는 건 A 빼기 B분의 A 플러스 B를 구하라 이런 거죠. 자, 그럼 요렇게 해볼게요. 내가 무슨 얘기냐면은 얘네 두 개를 더해봐. A제곱 더하기 B제곱을 더하면 얘가 십육이라는 걸 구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내가 두 개를 빼보면은 두 개를 곱해보면은 얘가 팔 플러스 이 루트 칠에 팔 빼기 이 루트 칠이 되면서 육십사 마이너스 이십팔이죠. 자, 일단 음, 우리가 길이니까 둘 다 양수가 돼서 A 곱하기 B는 육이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자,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십육이 된다라는 것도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이제 뭐 하면 되냐면요. 내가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이에이비라는 녀석이 A 플러스 B의 완전 제곱이 될 거고, 이거는 십육 플러스 육이니까 이십.
십육 플러스 십이니까 이십팔이 되겠죠. 그래서 a 플러스 칠이라는 녀석은 루트 이십팔, 즉 이 루트 칠이다 라고 쓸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라는 녀석은 a 빼기 b의 완전 제곱이 될 건데요. 자, 얘는 어떻게 돼요? 십육. 얘는 빼기 십이. 사. 그래서 뭐 a 빼기 b가 a가 크다고 했으니까 이가 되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돼? A 빼기 b는 이고요. A 플러스 b는 이분의 루트 칠이다 해가지고 답이 여러분이 루트 칠이다. 이렇게 구해주시면 깔끔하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이해가 되죠? 되죠? 괜찮. 그러면 육 번 괜찮아요? 육 번? 육 번, 네. 아니, 그냥 제가 물어보지 말고 다 풀어줄게요. 육 번은 여러분이 어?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 합차 공식인 것 같은데 마이너스가 없어. 자, 그러면 여러분이 마이너스를 만들어주면 그만이야. 무슨 얘기냐면 얘는 우리 어? 어떤 제곱 빼기 제곱 요런 건데 없으니까 내가 여기다가 어떻게 돼? 삼 빼기 일을 곱해준다고. 그런데 사, 삼 빼기 일한 거 이니까 이를 그냥 곱해주면 어떻게 돼? 두 배란 거니까 이분의 일을 곱해줘서 원래 숫자로 만들어주는 거야. 그러면 내가 요렇게 곱하면은 걔가 바로 삼의 제곱 빼기 일이 될 것이고, 그럼 얘랑 이렇게 곱하면 삼의 네 제곱 빼기 일. 그럼 얘랑 곱하면 삼의 여덟 제곱 빼기 일. 그럼 어떻게 돼? 얘랑 곱해서 결과적으로 얘가 우리가 어떻게 돼? 이분의 일에 삼의 십육 제곱 빼기 일이 된다. 이렇게 완전 제곱 합차식 이렇게 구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은 A는 십육, B는 일. 에? 뭐? 잠깐만.
아, 아. 이제 원하는 건 어떻게 돼? 내가 이분의 일 곱하기 삼의 십육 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되니까 A는 십육, B는 이분의 일이다. 곱하면 팔이다. 요거 따로 묶여 있, 안 있는 걸 제가 못 봤네요. 그래서 요렇게 구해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여러분이 가우스라는 기호를 좀 본 친구 본 친구가 있을 거야. 무슨 얘기냐면은 저기 안에 어떤 숫자를 딱 넣으면은 그거보다 크지 않은 정수로 나온 숫자를 할 때 우리가 가우스 정기호를 쓰는데, 말 그대로 내가 일 점 일이면은 얘가 일이 되고 이면은 이가 되는 요소이 되는 거야. 자, 그러면은 얘는 어 일단 요렇게 해볼게요. 내가 삼 루트 이라는 거는 루트 십팔이거든요. 루트 십팔이라는 녀석은 사보다 크고 어떻게 돼? 오보다 작은 거야. 근데 거기다가 어떻게 돼? 이를 빼주면 이에서 삼 사이가 되니까 내가 얘가 이 점 얼마면 뭐가 된다? 이가 된다. 그래서 가우스 A라는 녀석이 이가 된다라고 구할 수가 있겠지. 그럼 첫 번째 식을 써보면은 이에다 a를 더하니까 삼 루트 이분의 삼 루트 이 빼기 이라고 쓸 수가 있고요. 빼기 이번에 어떻게 돼? 내가 이 빼기 얘가 되니까요. 사 빼기 삼 루트 이에 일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요 같은 경우에는 음, 일단 통분하는 것도 좋고 유리하는 것도 좋은데, 일단 통분부터 해보면은 아, 일단 얘를 유리화부터 시키면 육분의 루트 이를 곱해주니까 육 빼기 이 루트 이 이렇게 쓸 수가 있고요. 얘를 유리화를 시켜주면은요, 여기가 어떻게 돼? 사 플러스 삼 루트 이, 사 플러스 삼 루트 이를 곱해주면 돼요. 자, 삼 루트 이라는 건 십팔이고요. 그 나머지 십육이니까 내가 어떻게 돼? 여기는 십육 빼기 십팔 되면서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될 거고 사 플러스 삼 루트 이가 돼서 내가 여기가 플러스 이렇게 바뀌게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어떻게 돼? 삼을 곱해주는 거야. 자, 그럼 해봅시다. 이번엔 육분의 여기는 십이고요. 여기 육이니까 십팔. 여긴 마이너스인데 여기는 구니까 플러스 십 루트 이.
이렇게 답이 나오게 되겠죠. 다음 문제 봐도 되겠죠? 팔 번 볼게요. 예. 자, 일단 여러분이 여기는 루트 x로 이루어져 있으니까 요것만 가지고 뭐 할 수 없을 것 같고, 오 맞니 가운데? 양변을 제곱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양변을 제곱해주면 이거 제곱해준 거니까 x, 이거 제곱해준 거니까 더하기 x분의 일. 자, 두 개를 더하면 어떻게 돼요? 플러스 이 이퀄 오가 되겠죠. 자, 그럼 내가 요식을 이렇게 써줄 수 있을 것 같아. x제곱 마이너스 삼 플러스 x분의 일. 자, 그럼 내가 여기다가 x를 곱해주면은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일은 영 이렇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내가 요식 전개하는 거 여러분 어떻게 가르쳐줬냐면은 여기가 일인 거다 확인하고 그 다음에 삼, 일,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육이라고 쓴 다음에 요렇게 더하면 마이너스 삼, 요렇게 더하면 마이너스 삼이 나오니까 얘를 전개해 줄 수 있겠구나 해서 얘부터 전개하면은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십팔 이렇게 될 것이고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사 이렇게 돼. 어? 얘가 뭐야? 마이너스 일인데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 여기는 마이너스 십구 곱하기 마이너스 오다 해가지고 얘가 구십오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구해주시면 깔끔. 풀었어요?
구 번은요? 구 번도 풀어줄게요. 구 번, 십 번, 십이 번 다 풀어줄게요. 어차피 이거 어려운 문제 맞아요, 여러분. 자, 뭔가 여러분이 중요한 건 말이야, 이런 거야. 사십까지 넣어서 구하라면은 이거를 일부터 사십까지 일, 이 넣어서 구하는 건 너무 시간이 빡세. 그러니까 여러분한테 일, 이 넣는다는 건 말이 되지 않아. 그럼 어떻게? 규칙성이 생기는 게 일반적이야. 자, 그럼 해보는 거야. 에프이라는 건 루트 삼의 소수분이라 했으니까 내가 에프이 어떻게 쓸 수 있냐면 루트 삼에다가 정수인 일을 뺀 녀석이라고 쓸 수가 있어. 자, 그런데 에프이라는 녀석은 뭐냐면 이 뒤집은 거. 즉 내가 루트 삼분의 일을 일단 구해. 그럼 얘는 어떻게 돼? 루트 삼 플러스 일을 아래다 곱해줘요. 그러면 얘가 어떻게 돼? 삼 빼기 이니까 이분의 루트 삼 플러스가 일이 돼. 그래서 이거 정수는 모르게 소수는 모르겠는데요. 간단합니다. 여기다 어떻게 돼? 내가 루트 삼은 일에서 이 사이고 거기다 일을 더해주면 이에서 삼 사이고 일을 나눠버리면 일에서 일 점 오 사이니까 얘는 정수분이 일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일을 빼주면 돼. 그럼 얘가 어떻게 돼? 이분의 루트 삼 빼기 일이 되는 거야. 얘가 에프이가 되는 거야. 자, 에프 삼 구해볼게요. 에프 삼이라는 녀석은 여기에 이제 역수.
자, 그럼 어떻게 돼? 내가 또 여기 아래다가 루트 삼 플러스 일을 곱하면 돼. 그럼 여기다 루트 삼 플러스 일이 돼. 자, 이번에 아까랑 차이가 뭐야? 여기 삼 빼기 되면서 어떻게 돼? 없어지죠. 그럼 남는 건 뭐야? 루트 삼 플러스 일이 남어. 자, 근데 루트 삼 플러스 일이 중요한 게 아니라 루트 삼 플러스 일이 아니라 뭐야? 여기에 소수분이니까 내가 얘는 이니까 이를 빼주면 결과적으로 어떻게 돼? 루트 삼 빼기 일이 돼. 어? 어떻게 돼요? 얘랑 얘가 계속 반복되게 되겠죠. 자, 그러니까 어떻게 돼? 내가 루트 삼 빼기 일 더하기 이분의 루트 삼 빼기 일이 어떻게 돼? 반복된다. 몇 번이? 이십 번이 반복돼야 되겠죠. 자, 그럼 얘는 어떻게 쓸 수가 있냐? 이십 곱하기 이분의 삼 어떻게 돼? 이분의 삼에 루트 삼 빼기 일 이렇게 되니까 간단하게 어떻게 돼? 내가 삼십 루트 삼 빼기 삼십이다라고 써있어. 그러면은 답이 육십 나오겠죠? 삼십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십. 그래서 여러분들이 뭔가 복잡해 보이고 많이 하면은 여러 번 해볼 각오로 해면 조금 쉽습니다. 십 번도 괜찮나요? 십 번 풀었나요? 십 번 또 풀어줄게요. 묻지 말고 아무 따 하고 풀어주겠습니다. 자, 얘는 내가 x로 나눠주면은 x 빼기 삼 더하기 x분의 일이 빵이니까 x 더하기 x분의 일이 삼이라는 거 갖고 시작하면은 기역은 어떻게 돼? 딱 제곱하니까 구가 나와서 맞는 말이 되겠죠. 니은은 내가 x 플러스 x분의 일에 제곱 빼기 이 한 녀석이 어떻게 돼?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일이 되니까 얘가 구고요. 이 빼주면 칠이다. 고로 칠이다 해서 니은도 맞는 말이 되겠네요.
쟤 얘는 뭔지 모르겠는데요. 간단합니다. 얘가 삼이 있어서 여러분 혼란 주는데 여기에 삼분의 일로 묶어보면은 얘가 x 네제곱 더하기 x 네제곱분의 일이거든요. 얘는 뭐야? 삼분의 일 곱하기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일의 제곱에다가 이를 뺀 거야. 자, 그럼 내가 얘를 뭐라고 했어? 칠이라고 했으니까 얘는 삼분의 일 곱하기 사십구 빼기 이거든요. 그럼 어떻게 돼? 삼분의 사십오니까 십오가 나와야 돼. 디귿은 틀린 말이 되겠죠. 아닌가? 사십칠이죠. 미안합니다. 계산이 등신인가 봐요. 리을은 자, 리을도 뭔가 복잡한데 이것도 내가 얘끼리 묶고 있는 거야. 이분의 일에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일. 얘는 마이너스 삼을 묶으면 x 플러스 x분의 일. 자, 그러면 아까 얘가 뭐라고 했어? 칠이라고 했으니까 얘가 이분의 칠이고요. 얘는 아까 뭐라고 했어요? 삼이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구가 돼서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십이. 그래서 디귿하고 리을이 틀렸다라고 쓰면 되고, 제가 십일 번 풀어드리고 삼 다시 일은 오늘 과제가 없고, 과제는 이렇게 해서 제가 여러분 개념편 육십구 쪽, 유형편 오십육 쪽, 삼 다시 이입니다. 이 다시 일 일 단원 한번 풀어오는 것까지 과제를 내줄게요. 그래서 우리가 실질적으로 오늘 푼 게 있어서 양이 많지 않을 거예요. 근데 어쨌든 여러분이 한번 풀어온다는 게 있고, 우리가 과제 많이 안 내주니까 과제 안 돼 있으면 지금이라도 잘 따라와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십일 번 보시면은 A가 마이너스 오 더하기 이 루트 이십육, B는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루트 이십육.
자, 그런데 에프엔이라는 건 다음 같은 게 통한다. A 삼 엔 더하기 B의 삼 엔 제곱 마이너스 A 세제곱의 n제곱 마이너스 B의 세제곱의 n제곱의 제곱에 성립한다. 자, 그러면은 뭐 일 이런 거 넣어보기 전에 그냥 여러분 약간 무의식적인 거거든요. 제곱 빼기 제곱이 있으면은 얘를 합치지 않고서는 약간 정신 나갈 것 같으면 돼요. A 세제곱 n 더하기 B 세제곱 n 마이너스 A 세제곱 n 마이너스 B 세제곱 n. 자, 그리고 어떻게 돼? 내가 더해 주셔도 돼요. A 세제곱 n 더하기 B 세제곱 n 더하기 A 세제곱 n 마이너스 B 세제곱 n. 자, 그러면은 여기는 어떻게 돼? 내가 마이너스니까 얘랑 얘가 지워질 거고 여기 플러스가 돼서 이 비의 삼의 n제곱. 여기는 어떻게 돼? B가 지워져서 이 에이 세제곱 삼 제곱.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돼? 사 곱하기 에이 삼의 n제곱 곱하기 B의 삼의 n제곱. 자, 근데 지수가 같으면 어떻게 돼? 내가 안에 있는 녀석을 합칠 수가 있었어. 자, 그러면 내가 여기 어떻게 돼? A에다 B를 곱하면 이제 어떻게 되냐면요. A 곱하기 B라는 녀석은 이십오 빼기 이십육이라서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야. 자, 그러니까 어떻게 돼? 내가 결과적으로 에프엔이라는 녀석은 사 곱하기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 이렇게 되거든요. 자, 그러면 얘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 n이 홀수일 때는요. 여기 삼이면 홀수니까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사야. n이 짝수면은요. 에프엔이 어떻게 돼? 사가 되겠지. 자, 그러니까 내가 일부터 백까지 정확히 짝수가 오십 개, 홀수가 오십 개가 되니까 어떻게 돼? 빵이 된다라고. 그래서 답이 영이다 이렇게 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항상 뭐 어려워한다기보다는 그 그거를 항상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삼 단원은 이제 다음 시간에 진도를 나가려고 합니다.